안녕하세요. 100세 시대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아르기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아르기닌은 우리 몸의 필수적인 아미노산으로 다양한 건강 혜택을 제공합니다. 특히 질병 예방과 치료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럼 아르기닌의 효능과 이를 풍부하게 함유한 음식, 그리고 맛있게 섭취할 수 있는 레시피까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응 아르기닌의 건강 효능. 1. 심혈관 건강 개선. 아르기닌은 혈관을 확장시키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고혈압을 낮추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2. 면역력 증진. 아르기닌은 면역세포의 기능을 강화하여 면역력을 높입니다. 이는 감염과 질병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3. 운동 능력 향상. 아르기닌은 운동 중 혈류를 증가시켜 근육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합니다. 이는 운동 성능을 향상시키고 피로 회복을 돕습니다. 4. 상처 치유 촉진. 아르기닌은 상처 치유를 촉진하고 조직 재생을 돕습니다. 이는 수술 후 회복이나 외상 치료에 유용합니다. 5. 당뇨병 관리. 아르기닌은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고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는 당뇨병 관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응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 재료. 1. 호두. 호두는 아르기닌이 풍부하게 함유된 견과류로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2. 아몬드. 아몬드는 면역력 증진과 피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3. 돼지 등심. 돼지 등심은 단백질과 아르기닌이 풍부하여 근육 성장에 좋습니다. 4. 굴. 굴은 아르기닌과 아연이 풍부하여 남성 건강에 특히 유익합니다. 5. 연어. 연어는 오메가-3 지방산과 아르기닌이 풍부하여 심혈관 건강에 좋습니다. 이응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 레시피. 1. 호두 아몬드 샐러드. 재료 호두 1컵, 아몬드 12컵.
혼합 샐러드 채소 2컵, 올리브 오일 2큰술, 발사믹 식초 1큰술, 소금과 후추 약간. 호두와 아몬드를 살짝 볶아줍니다. 혼합 샐러드 채소를 큰 그릇에 담습니다. 볶은 호두와 아몬드를 샐러드 채소 위에 올립니다. 올리브 오일과 발사믹 식초를 뿌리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춥니다. 잘 섞어서 맛있게 즐기세요. 2. 연어 스테이크. 재료 연어 필레 2조각, 올리브 오일 2큰술, 레몬 1개, 다진 마늘 2쪽, 소금과 후추 약간. 연어 필레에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합니다. 팬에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다진 마늘을 볶아 향을 냅니다. 연어 필레를 팬에 올려 중간 불에서 양쪽을 각각 4-5분씩 구워줍니다. 레몬즙을 뿌려 마무리합니다. 신선한 샐러드와 함께 즐기세요. 이응 아르기닌 섭취로 질병을 극복한 사례. 한 연구에 따르면 아르기닌 보충제를 섭취한 심혈관 질환 환자들이 혈압이 낮아지고 혈관 기능이 개선되는 긍정적인 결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당뇨병 환자들이 아르기닌을 섭취한 후 혈당 조절이 개선되고 인슐린 감수성이 향상된 사례도 보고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한 여성 환자는 만성 피로 증후군으로 고생하던 중 아르기닌 보충제를 섭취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몇 주 후 피로가 현저히 감소하고 에너지가 증가하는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로 한 남성 환자는 운동 후 근육통과 피로로 어려움을 겪었으나 아르기닌을 꾸준히 섭취한 후 운동 성능이 향상되고 회복 속도가 빨라졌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데 큰 도움이 되는 아르기닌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아르기닌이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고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세요. 마지막으로 100세 시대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100세 시대 구독, 좋아요.